네, 저희 이제 오, 구독자 오천 명 기념. 구독자 오천 명 기념. <laughs> 네, 저희가 이제 큐 앤 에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영상 올린 지 맨 처음 올린, 업로드에서부터 한 육 개월가량?
예.
그 정도
그쵸.
음, 그치, 한 육 개월 됐지.
됐는데, 그 정도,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거 한번 저희가 시원하게, 시원하게, 빠르게 답변해드리는 그런 큐 앤 에이 콘텐츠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제가 한번 읽어주고 이게 친구들, 우리가 답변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네.
빠르게.
첫 번째 질문! 각자 어떤 일을 하시는지?
어.
저는 어, 지금 현재 사회복무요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뭐 모르시겠지만 제가 수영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오,
후선출
예, 그래서 애들 좀 이제 근데 이거 뭐 가끔씩 이제 좀 도와주고 있고요, 코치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선출.
학생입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어, 라이브 키실 계획은 있으신가요?
미안 씨부터.
아, 있죠. 예. 뭐 경찬 씨가 이제 게임 좋아하시니까 게임 같은 것도 해도 좋, 좋을 것 같고, 뭐 왁타버스 그 연말 공모전 나온 게임 같은 거라든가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 음.
라이브 하면 좋죠. 하면 좋은데 저희가 일단 많이 숙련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실수 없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제부터 경찬이한테 한번 여-, 물어봤고, 그래서 한번 차근차근 하면서
음.
그리고 제가 어, 소집 해제 전까지는 라이브를 못 키기 때문에 또 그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방법, 예, 출연을 아예 못 할 수도 있고, 아니, 아니, 저는 이제 프로그램을 뭐 만든다거나 그런 쪽에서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치. 출연 못 하잖아요. 음. 음. 뒤에서 피디로.
예.
음.
앞으로의 다짐과 그 우리들이 생각하는 현 왁타버스에 대한 생각.
다짐은 뭐 그냥 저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대로 그냥 하고 싶은 거 이것저것 다 해보자, 어, 라는 거를 이제 쭉 밀고 가는 게 사실 우리 모토잖아요.
음.
지금 이 채널의, 어, 중심 맥락이기도 하고. 네.
저는 일단 촬영도 촬영인데 편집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더 편집 실력을 더 놀리, 높이는 게 제 다짐입니다.
음.
음.
아, 맞아요. 이 친구가 이제 편집 실력이 많이 무르기 올랐어요.
아, 미쳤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리빙 레전드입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동안은 이제 경찬이가 제가 한번 이제 효과를 넣으면은 그걸 카피하는 식의 그런 방식을 보여줬는데, 이 자기가 이제 독자적인
음. 카피닌자. 네.
아,
그런 무드를 딱 만들고 이승철 딱 그, 그거는 딱 경찬이가 딱 만들고 아주 자랑스러워요.
진화했다.
아주 뿌듯해요.
감사합니다.
음, 지금처럼 싸우지 말고
음.
음,
잘 우정이, 우정에 영향이 가지면 안 될, 가면 안 되니까.
맞죠, 맞죠.
음.
그게 제일 첫 번째 그거고요.
가장 중요하죠.
제 철칙이고요.
음, 그렇죠.
네, 그게 그거로 답니다, 사실 저는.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왁타버스에 대한 생각. 저는 제가 먼저 말하자면 왁타버스에 대한 생각은 일단은 능력자들이 너무 많다.
음.
아, 맞죠.
어, 거의 어디, 어, 뭐 곳곳에 숨어져 있었구나.
저는 일단, 어, 세계관이 다양하게 또 이제 왁굳 선생님이 이것저것 컨텐츠를 기획하는데 진짜 기획 괴물이에요. 진짜 기획을 너무 잘하시고, 어, 신박한 아이디어들도 되게 많고, 어, 그런 걸 이제 세계관을 넓혀 나가면서 캐릭터들이 많아지니까, 어, 이번에 또 오디션을 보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야기 내러티브들이 여러 개가 생기고 그거를 캐릭터를 구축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빼어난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항상 배우는 마음으로 봅니다.
음. 오.
기획하고 하는 거에서.
그냥 그 왁타버스가 하나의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 어, 진짜 이제는 뭐 방송인을 떠나서 지금 이 뭐 일상 일반 사람들한테 끼치는 영향이나 이런 것들이 어, 진짜 기업으로서 뭔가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셋이서 고멤 슈퍼히어로 의상 입고 슈퍼히어로 야외 댄스 풀 영상 올리기 더하기 구분, 구독자 십만 추가 대 유튜브 접기. 그럼 바로 접어요.
음.
각자 최, 최애 고멤 누군가요? 미완씨.
어, 저는 비즈니, 비즈니스 킴.
비즈니스 김, 준기 씨는?
네.
저는 이, 지금 시점에 헤드라인 리뷰하고 난 뒤 시점인, 시점인데 그래서 히, 히키킹.
히키킹.
아,
네, 랩을 너무 잘해요.
어, 저는 렌트게뉴님.
아오.
각자 엠비티아이와 그리고 음. 혈액형.
저의 엠비티아이는 인프피이고요.
아, C, 씨에프피예요?
아이엔에프피? 네, 맞습니다. 인프피의 O형입니다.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에다가
아이엔에프제이.
어, 준기 씨.
B형입니다.
저는 이제 아이에스티제이
어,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그리고 에이비형. 이거는 제 개인 질문인데 지디 좋은 점 백이십 개.
어.
오.
음, 백이십 개.
<laughs>
어, 라이브 잘하고,
네.
라이브 잘하고,
뭐 작곡 잘하고,
어.
작곡 잘하고,
작사 잘하고,
어.
작사 잘하고.
그리고 간지나고, 멋있고,
그렇죠.
춤 잘 추고.
예, 춤 잘 추고, 또 잘생겼고,
음.
오.
코 이, 코 이쁘고 눈 이쁘고 눈썹 이쁘고 혀 이쁘고.
깔쌈하고, 그리고 코 이쁘고, 또 내장 이쁘고, 뭐 위장 이쁘고, 작은 소장 이쁘고, 이렇게 백이십 개 정도.
<laughs>
그리고 각자 오팬무. 저는 오늘 빨간색입니다.
오펜무.
전 남색이요.
오, 빨강색? 남, 남색?
네이비. 네.
저는 검정색입니다.
꼭 도전해보고 싶은 컨텐츠.
전 게임이요.
게임이요.
음.
저는 이제 동묘에서 한번 같이 옷을 하는,
아!
오.
맞아, 맞아.
개타하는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맞아요. 낭만 사이퍼?
사이퍼.
예.
사이퍼.
네. 각자 구독자 분들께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 유재하님의 그대 내 품에, 그리고 지디의 소년이여.
오.
이 두 곡을 감히 한번 보겠습니다.
소년이요.
아, 소년이여는 진짜 받고 일 년 전 거장.
네.
네, 이거 프로페서.
네. 네, 프로페서라는
오, 프로페서.
네, 김상엽님.
곡을 추천한답니다.
네.
저희 나이.
나이.
네. 저랑 미완 씨는 구십구 년생.
구구.
저는 공공.
경찬 씨치 먹방 영상 업로드 해주셨는데 각자 좋아하는 음식으로도 한번 해주실 생각이 있는지.
그거는 사실 저희가 포맷도 생각하고 있고, 어, 낭만 한 끼라고 이름을 좀 개편하기로 했고,
네. 각자 이세돌 최애.
네, 아이네님.
저는 릴파님.
저는 GD 좋아합니다. 세 분은 어떻게 만나셨는지.
오.
어, 이거는,
서-, 이거는 이제 브이로그에서 나오는데, 어, 저희는 성당에서
음,
그렇죠. 성당에서 만났죠.
만났습니다. 또 이게 이 자세한 썰을 풀까요 말까요?
풀어야죠.
네.
저랑 준기 씨는 이제 네, 중학교 일 학년 때였을 거예요.
아, 좀 되게 특별하니까.
그때 이제 배재중학교는 저는 다니고 이분은 다른 학교를 다녔는데, 네, 거기서 이제 배재에서 무슨 음악회를 해서 거기서 친해졌다.
영희중! 음.
친구의 친구였다.
음.
맞죠.
네, 근데 그 친구가 성당도 다닌다.
다음 날에 보니까, 다음 날에 보니까, 뭐야, 너 여기 성당 다녀?
어.
이런 거였죠.
그래서 뭐 그때 막 강철 팬티라고 막 개그 치면서 놀았던 기억.
처음 본 날이 강철 팬티라고 했어요, 제가.
<laughs> 그러니까 성당 캠프.
<laughs> 저희는 캠프에서 만났죠.
네, 성당에서
거기서
우리 셋.
캠프.
제가 티비 껐는데 티비 어떤 새끼가 껐어.
아, 맞아.
그래가지고 나한테 갑자기 초면에 욕, 욕을 박았던.
살짝 그, 맞아.
저는 동생들이 그런 줄 알았다.
나다 이 개새끼야.
뭐 저랑 경찬이는 이제 그, 이렇게 친해졌으니까 좀 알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서 이제 씨와이에이라고 뭐 학, 학생회 같은 게 있어요, 성당에서도.
아, 활동.
그래서 그런 거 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어요.
아, 어,
어땠나요?
아,
어땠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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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단 나이가 언제, 언제쯤이죠?
저의 마지막 연애는 중학교 삼 학년이었죠.
네, 중학교 삼 학년. 그 연애는 어땠나요?
그 연애 아주 풋풋했고, 어, 그리고 뭐 첫사랑이라고 봐야죠.
응.
채널 운영의 방향성, 뭐 브이로그랑 랩 리뷰 정도로 컨텐츠를 유지하실 생각이신가요? 이거는 제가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음.
어, 저희는 일단은 낭만세숟갈이라는 이름에 맞게 저희가 해보고 싶은 거 해보면서 이름, 지금은 이제 컨텐츠를 점점 넓혀가는 지금 과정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보셨듯이 먹방도 찍어보고, 그리고 뭐 사이퍼도 찍어보고, 그리고 리뷰도 당연히 찍고, 뭐 브이로그도 찍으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넓혀갈 생각이니까 뭐 여행 컨텐츠라든지 그런 거도 하면서 어, 다양한 걸 경험해보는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현재 편집자가 없는 듯, 없는 듯한데 세 분의 자막이나 편집 스타일이 각각 달라서 보는 맛이 있긴 하지만 통일하는 게 안정감이 있지 않을까 싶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만
음. 음.
음,
음.
편집자 구인 생각은 있으신가요? 편집자 구인을 할 돈이 없습니다. 미완님의 왁타버스 입덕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우왁굳 선생님을 처음에 어떤 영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노가리 영상으로 제가 한 스무 살 땐가?
예, 입덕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진짜 일찍 했었다고 생각했는데 저보다 더 깊게 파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어디 가서 팬치라고 하기 좀 부끄럽다.
음.
아, 템템버리님 영상으로 이게 됐던 것 같아요.
오.
지난번에 준기님이 유튜브 운영에 진심이라고 하셨는데 유튜브를 생업으로 하실 생각이신가요? 이거는 어, 저는 학사 학위를 포기할 수 없고요.
예, 그렇죠.
네, 포기하면 안 되고요.
맞죠.
어, 운영에 진심이라는 게 그, 그만큼 열, 그 운영에 있어서 열심히 한다는 거지 이걸 생업으로 하겠다는 아직 아닙니다.
각자 인생.
저희 미화님은 왜 가면을 쓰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가면.
이게 이제 그 제가 옛날부터 가면 쓴 아티스트들 되게 좋아했어요. 약간 좀, 어, 인간 말고 인간 내 그냥 나 자신 말고 약간 또 다른 그 화자를 만들고 싶다. 앨범마다. 어, 그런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음.
준기님이 아직도 이파리 부정기인지 아니면 지금 받아들였는지가 궁금합니다. 설마 라니? 예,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음, 근데 제가 딱 보면은 일단 노래가 좋은 것들은 되게 좋게 리뷰하고 안 좋은 거는 그냥 말도 안 해요.
퀄리티가 워낙 좋으니까.
네, 퀄리티가 좋은 걸 좋다 할 뿐이지 뭐. 하지만, 하지만 뭐, 어, 굳이 따지자면은 일단은 그 괴리감 같은 이런 건 없어진 것 같고, 색안경은 확실히 없어진 것 같고, 그냥 뭐, 뭐, 그냥 다 괜찮아요.
어,
뭐, 뭐 팬인, 팬이다 이건 아니지만 뭐 노래가 나오면은 들을 의향은 확실히 있다.
그때 핫클립 하나 보지 않았어요?
그 뭐였죠?
그거 뉴스 하는 거.
아, 뉴스, 뉴스. 그건 재밌긴 하더라.
<laughs> 예.
그건, 아, 뉴스 그, 거기서 징버거가 너무 매력, 매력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징버거. 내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아, 아. 최애는 누군지 모르겠으나, 저도 잘 모르겠으나, 음, 어, 최애는 노코멘트를 하, 하지만, 만약에 방송을 봐야 한다 하면은 징버거님 방송을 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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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오.
음.
이거는 경찬 씨가 읽어주겠어요?
어떻게 재입대를 생각하게 되었나요?
말 가려서 어쩌다가 왁타버스 음악 낭만 리뷰를 하시게 되었는지 궁금해요.
이제 제가 그냥, 어, 곡 각자 좋아하는 뭐 아티스트 소개하고 막 이런, 이런 리뷰를 해보자라고 이제 우리 셋이 얘기를 나왔었는데 그때, 어, 가만히 생각하다가 아, 이세돌 노래를 가-, 매겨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음, 음,
그래서 여-, 영상 촬영하러 왔는데 그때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야, 이거 리뷰 짧게 하나만 끊고 가자 라고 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 시작하게 됐죠.
음. 음, 맞아, 맞아.
자, 미화님 가면은 어떻게 만드셨나요?
저는 이제 제가 가죽 공예를 하는데 아마 제, 저희 영상 중에 그 생일 선물 수여식이 있었을 거예요.
어, 맞죠.
거기서 이제 제가 만든 가죽 제품들을 수여를 했는데 이건 다 가죽으로, 어, 천연 가죽이나 이런 걸로 하고 이제 스티치 넣고 바느질하고 뭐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래퍼 있나요? 저는 먼저 하겠습니다.
네.
예, 저는 당연히 지디.
지디.
네.
저는 리쌍.
네.
저는 뭐 공공구?
네. 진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좋아하는 음식 뭐예요?
일식 좋아합니다. 스시나, 어, 아니면은 저 라멘 같은 거.
저는 튀긴 거.
돈가스.
돈가스.
친일파네 우리.
<laughs> 질뻔하죠.
<laughs> 친일파네.
저는 어머니가 끓여준 된장찌개 좋아합니다. 어, 세 분 다 힙합을 제외하고
예.
음,
좋아하는 음악 장르가 무엇인가요?
네.
저는 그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다 밴드부 생활을 해서 음, 당연히 락,
음. 음.
락.
락 좋아하고 포크도 좋아하고요.
예.
음.
그리고 제가 기타를 치게 된 계기도 유재하님의 노래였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도 되게 좋아합니다.
음. 뭐 좀 혼자 쉴 때는 재즈도 많이 듣고, 근데 아무래도 힙합 아니고는 락 쪽이죠. 저도 밴드 음악 좋아하니까 J-rock 같은 거 많이 듣습니다.
저는 발라드를 좋아합니다.
각자 생각하는 최고의 래퍼는 누군가요?
국내에서만 따지면은 저는 스킬로는 저스티스가 제일, 어,
저스티스.
저는 개코.
어, 개코 잘하지. 저는 양심상 지디는 아니고 지디는 아니고요. <laughs> 음. 아, 빈지노랑 빈지노랑 스윙스 하겠습니다. 아, 네.
오.
아, 인정.
각자 담당하는 역할이 뭔지 궁금해요.
진행을 주로 하고 있죠. 예, 진행을, 예, 리뷰 채널에서 지-
리뷰 채널에서. 네.
저는 어, 하는 게 되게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편집을 이제 곧잘 하죠.
<laughs> 예, 예.
예, 곧잘 합니다.
아, 부, 부편, 서브 편집자예요?
예. 예, 서브 편집자예요.
그리고 의외로 제가 옆에서 둘을 중재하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요?
음,
네, 저는 이제 이거 두 개 빼고 다.
메인 편집자.
저는 편집, 경영, 회계, 뭐 홍보, 홍보, 총무, 이거 뭐 게시물 올리는 거 이런 거 다 이제 댓글은 다 같이 납니다.
어, 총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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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잖아요. 예.
댓글은 뭐 먼저 보는 사람이라든지.
음,
어, 이세돌 각각 여섯 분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음.
자, 아이네, 다나함, 주르, 아, 징버거,
아이네, 단아함, 음, 징버거, 징버거 구수함, 일파 쾌활함, 주르르 요망함,
릴파, 주르르, 고세구,
고세구 천재, 비찬 귀여움.
비찬. 자, 경찬님 혹시 살팔고인가요? 사실입니까?
어, 예, 맞습니다.
에? 에? 아니잖아요.
아, 아, 정확히 무슨 뜻이죠?
어?
혹시 나중에 노래방 가서 이세돌 노래 부르는 영상 찍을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구상 중에 있었죠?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편집은 주로 어느 분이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보통 준기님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영상 대댓글은 어느 분이 다시는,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영-, 댓글은 다 달고, 편집은 한 십이월까지는 제가 거의 했-,
메인. 네. 네. 메인.
메인이었죠.
다 했는데 이제 경찬이 이런 우리 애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그쵸. 키워가지고 이제 하프, 하프.
그리고 요즘 성장 속도가 미쳤어요. 하도 자주 뵙다 보니 내적 친밀감이 쌓여서 길에서 마주치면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사인 요청해 주시면 해, 하면은 해주시나요?
음. 음.
이가 뭐라고? 저는 진짜 사실 진짜로 실제로 건대 입구에서 저한테 아무것도 안 하고 준기 형 이랬어요.
음.
<laughs>
아,
음.
저한테
어, 진짜요?
진짜요?
준기 형 이랬어요. 그래서 내가 어 뭐야 대학생 학교 친 대학교 친구인가?
누가요? 어.
그랬는데 어, 근데 어 오랜만이야 이랬는데 이랬, 이랬어요. 그래서 근데 얘가 그래서 근데 어, 우리 그
음.
어디서 만났나?
이름, 이름이 뭐였지?
어.
이랬, 이랬는데 혹시 후배나 그럴 수 있으니까.
아, 그쵸, 그쵸.
음.
근데 뭐 후배처럼 얼, 얼굴이 그렇진 않았는데 하여튼
네.
네.
그래서 혹시, 어, 이름이 뭐였지?
어.
이랬는데 아, 저 형 구독자예요. 그래서 제 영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와, 이런 일이 있었어?
어, 진짜로?
이렇게 하고 그분도 살짝 술에 취한 느낌이었어요.
와.
네, 건대 입구에서
아.
어.
그게 아마 그 용용 선생 앞이었는데 건대 입구 이게 한 저저번 주?
언, 언제야, 언제?
저저번 주? 그래서 용,
오, 아, 이거 저희 처음 듣는
오.
그러니까 용용 선생에서 그랬는데 아니 사진 찍어달라는 말도 안 했어요.
이야기네. 사진 찍어줬나요?
그 사람이 그냥
아.
어.
어, 잘 보고 있어 하고 갔어요. 그냥 쿨하게 갔습니다.
어.
네.
아, 우리 구독자들 아주 쿨하네.
<laughs> 어우, 좋아요.
네, 아주 쿨해요.
아무래도, 어, 제가 아닐까.
어, 준기가 아닐까. 준기가 아닐까.
아, 제가 아닐까.
어, 이세돌 노래 리뷰나 고멤 리뷰를 하면서 그 고멤 가요제나 고멤 같은 그런 각자 자기가 가장 좋았던 노래들.
네. 음. 좋았던 노래.
저는 이세돌 노래는 당연히 슈퍼히어로.
음.
슈퍼히어로. 그리고 고멤 가요제에서는 아 그냥 다 살아랑 Showdown 중에서 그냥 살아 하겠습니다.
고멤가요제 부분에서는 그때 말씀해드렸듯이 약간 Showdown 쪽이고, 예.
쇼다운.
그 다음에 이세돌 노래 중에서는 아무래도 Rewind가 첫 곡이니까.
음, 저는 이세돌 노래는, 어, 이세돌 노래는 저도 Rewind. Rewind.
음.
그리고, 어, 고멤 가요제에서는 저는 피날레.
음.
공중제비 가능하신가요? 가능하십니까?
전 뭐 가능한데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오, 불가능합니다.
가능하신가?
저는 하면 죽어요.
그쵸, 그쵸. 중력을 거의 몇 배를 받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제 공중제비 받고
어, 죽어요. 중력, 중력을 거스르기 때문에 안 됩니다.
네.
네.
받고 한 열두 번 더 돌 수 있습니다. 근데,
오,
어...
근데 보여주지 않습니다.
쉣. 아, 오케이.
네.
<laughs> 좋습니다.
체조 선수가 되기 싫어서.
아,
어, 미화님 발매하신 앨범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현주소 competition 들어보니까 일반인은 절대 아니신 것 같아서.
어, 그냥 금방 올린 거라서 사실, 어, 좋게 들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앨범은 없고요.
묵혀둔 곡만 너무 많습니다.
오.
어? 준기 형, 나 남잔데 나 어때? 돈 많냐? 어, 처음 이세돌을 봤을 때와 지금 이세돌을 봤을 때의 감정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궁금합니다.
음, 이거는 준기 씨 전용 질문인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는 이거에, 이것에 환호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너무 안 됐고요.
네.
음.
지금은 이해됩니다. 그 차이.
아, 음, 난리를 쳤어요 그냥.
오. 욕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아, 그쵸.
그래서 제가 삔또 존나 상해가지고 욕받고, 야, 아니 나는 이거 보면서 힘을 얻었는데 너는 그딴 식으로.
근데 저 처음에는 막 그랬다가 지금은 진짜 하나도 거부감 없고 그냥 아티스트로서 진짜 존중 많이 합니다.
음, 아, 처음에는 와, 왁굳 형 진짜 이런 기획까지 한다고? 대단하다 하면서 오디션을 봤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와, 너무 멀리 왔다.
너무 많이 나왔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언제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오.
다른 영상은 몰라도 낭만세숟갈 채널에 영상이 올라오면 바로바로 보는 완전 팬입니다.
와.
제가 올해 성인이 돼서 이 스무 살 되셨나봐요.
음.
서울살이를 시작했는데 뭐 학교 자취나 뭐 일이나 그런 것 때문에 근데 외롭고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어.
친구들한테도 많이 차갑게 구는 것 같고 만나서도 그렇게 즐겁지 않습니다.
아이고.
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성분이신가요? 남성분이신가요?
여성분이신 것 같아요.
디엠 하세요. 아, 이제 주변에 자취하는 친구들 보면 굉장히 울적하게 하고 우울감을 많이 느끼는 애들이 많아요.
음.
술로 막 달래는 애들도 있는데, 어, 그거에 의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좀 이렇게 다양한 나를 알아가면서 내가 좋아할 만한 취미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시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항상 응원, 응원 드리는, 음, 그런 마음입니다.
음.
저도 뭐 혼자서 많이 요즘 최근에 이제 공익하면서 이제 혼자서 많이 지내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찾았던 방법이 저는 게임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음.
게임을 해서 좀 외로움을 좀 달랬고 또 이제 저희는 이제 또 계속 주기적으로 만나니까 네, 이런 것들이 좀 삶의 활- 활력소가 되지 않았나?
그죠. 삶은 의존할 게 필요해요.
음.
의지할 게.
가끔은 의지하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준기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저는 뭐 운동 같은 거 하면은 되게 turn up되고, 어, 그리고 음, 약간 악기 같은 것도 되게 도움되고요.
음. 네.
그리고, 그리고 일단은 바쁘게 살면은 이런 걸 고민할 틈이 없더라고요. 피곤해서 그냥 뻗어버리더라고요.
아, 인,
그건 그렇죠.
이게,
인정이에요, 진짜.
음.
이게 제 마인드. 그래서 뭐 힘들더라도 더 그냥 열심히 하게 되는. 음.
좀 이제 산책도 좀 하고, 어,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어, 내가 해먹더라도 차려 먹고, 어, 그죠.
맞지? 사우나도 가고.
근데 사람한테 의존하지 마세요. 그거 진짜 안 좋습니다.
음. 네. 세 분 각자 적당히, 적당히 하는 맛집 추천 좀.
어.
저는 야키토리 미사. 나 맨날 가는 술집.
아,
어, 만약에 생선 좋아하시면 까시 추천해드립니다. 까시.
까시, 아, 느낌 있죠.
아, 그, 그 길동 있는 거.
네.
저는 이제 제가 알바 했었는데 스시정원이라고 상일동에 있습니다.
아, 거기 진짜 맛있습니다.
저가 그 주-, 그 보조로 제가 요리도 직접 만들고 했었는데 뭐 그런 걸 제외하더라도 되게 음식들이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장님이 되게 진심이고 뭐 잠깐 뭐 땅에 떨어지고 떨어진 게 아니라 그냥 잠깐 도마 위를 벗어나도 혹은 그 제가 실수로 맨손으로 쳤, 만졌을 때도 가감 없이 버리십니다.
음. 그걸 주방 보조로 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앞, 근데 앞에서 이제 일식집은 이제 홀에서 하잖아요.
네.
이게 초밥집 같은 거 보면은.
음. 그쵸, 그쵸. 다, 다찌석으로.
그래서, 그래서 주방 그 사장님 여기 앞, 바로 옆에 계시고 제가 그 옆에서 이제 보조해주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었어요.
네네.
후토마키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 후토마키 제가 말았습니다.
네.
네.
맛있더라고요.
네. 준기 형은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이거는 미완 씨가 옆에 있어서 말을 못하겠어요.
아니요, 말해주세요.
네, 그리고
말해서 <laughs>
어떠, 어떻게 이렇게 잘생기신 겁니까?
어, 네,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점점 잘생겨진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제 어머니의 엑스엑스 염색체와
네.
음.
아버지의 엑스와이 염색체를 해서 그 엑스와이 염색체가 만나 제가 이제 수정이 되어서 제가 이제 나온 거기 때문에 엄마와 아빠 탓입니다.
아, 아니, <laughs> 이과 씨발, 아니, 어?
<laughs> 첫사랑 이야기해 주세요.
음.
저는 뭐 간략하게 말하자면 이제 중삼, 고일 넘어가는 시기 때 제가 그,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를 봤어요.
야.
이거 보는데 거의 공부 잘하는 여, 어, 천자이, 천자이,
천연씨! <laughs> 아, 현자이.
와.
그러니까 그 사람 이름이 천연씨.
천자이, 천자이 상을 좋아했어요. 천자이 상.
와, 인정, 인정,
아,
예, 그
십인정.
십인정이야.
공부 잘하는데 이쁘면서 청순하면서 귀여운, 귀여운 매력도 있는, 그리고 가끔씩 우는.
와. 근데 그거는 안 좋아할 수가 없어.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그거와 매치가 되는 친구가
음.
친구가 있었어.
있었어요.
예.
그 친구를 정말 정말 오랫동안 좋아했습니다.
고, 고백했어요?
못했어요.
와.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첫사랑은 가장 좋아했던 사람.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그거죠. 그분이죠. 이제 뭐 그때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낀 건가요?
그쵸.
사랑이요 나빠요.
그러니까 제가 제대로 연애를 하고 제대로 된 연애의 시, 시작이자 마지막이었죠.
라, 라, 그분한테 한마디?
닥치세요.
아, 저요? 저는 뭐 여기 있는 사람 다 알아요. 예.
네.
네, 여기까지.
미완은 상당히 좀 더럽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뭐,
미완 씨에게는 순수하지만 뭐
그쵸, 그쵸.
아니, 그 당시 진짜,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순수하게 좋아했던 사람이 한 분 계시죠.
맞죠.
네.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예.
네. 꼭 랩 내지는 싱잉 랩 쪽만 리뷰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노래 뭐 케이팝스러운 발라드 같은 그런 것도 리뷰하시나요?
어.
음.
그럼 아니라면 어, 만약 어, 하신다면은 어, 해주실 계획이 있는지.
아, 그럼요.
그럼요.
저, 예, 뭐, 뭐 저희는 사실 취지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자기 때문에 어떤 장르에 국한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뭐 발라드면 발라드, 뭐 아니면 뭐 재즈면 재즈, 팝이면 팝 다 이제 추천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 요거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는 다뤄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맞죠.
수위 상관없이 질문하라고 하니까 진짜 합니다.
예.
세 분 중 가장 마이너한 취향을 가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요? 저는 되게 소프트합니다.
네.
음.
네, 저는 소프트.
저도 되게 뭐 메이저한 취향이죠.
음.
마이너?
메이저가 뭐죠?
그냥 뭐 흔히 말하는 아, 왜?
밟히고, 밟히고, 모욕당하고, <laughs> 침 뱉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엉덩이 맞고?
그 있어요. 그
촌농 떨구고.
이렇게 저희 셋의 큐 앤 에이
예.
요
오천 명 기념으로 했는데 여러분 오천 명까지 구독자가 올 수 있게 해주셔서
오천 명, 파이브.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항상 저희 영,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큐 앤 에이로 생각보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Thank you.
맞아, 맞아.
살짝 놀랐습니다.
어.
저희가 이 정도인가?
어, 근데 그거 진짜 생각보다 많이 달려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달려서 깜짝 놀랐어요.
예. 그리고 또 되게 장문으로 하시는 사람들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되게 저희 시청자층이 여성분도 되게 많이 늘어났고, 여성분들이 한번
있고. 예. 아,
어,
아마 십사 퍼센트인가?
어, 맞네요.
네, 많이 늘어났습니다.
맞네.
생각보다 많네.
생각보다 맞네.
네, 그래가지고 여튼 뭐 여러분들에게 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낭만세숟갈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 더 노력을 할 예정이니까 어, 그 리뷰가 아니더라도, 이세돌이나 왁타버스 리뷰가 아니더라도 브이로그나 이런 아까 뭐 먹방 이런 거 저희 여러 컨텐츠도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쵸. 음, 맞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성장형 유튜버 아닙니까? 저희가 이제 키우는 맛이 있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성장하는 거를 보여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성장형 유튜버.
한 번 더 해주시죠. 좀 귀엽게.
예, 성장형 유튜버. 이거 진보건님이 성장형 아이돌 하시는 거거든요.
네. 아,
대구
아,
그래요.
사투리로. <laughs>
아무튼 뭐 지금까지 낭만세숟갈이었고, 네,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bye bye.
감사합니다.
See you.
안녕.
끝.